굉장히 처음에 흐름이 뭐냐면 처음에 이제 얘가 뭐 요런 그런 뭐랄까 약방을 하면서 이제 뭐 계란 훔친 거 뭐 요렇게 이게 하면 그런 이제 계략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옆집 사람한테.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계략에 능하다는 거를 보여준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김운범이랑 이제 합체, 합체, 합체를 하면서 <laughs> 합체를 하면서 음.
그렇죠, 그렇죠. 합체. <laughs> 합체 너무 야한데?
그러잖아. <laughs>
김운범한테 합류를 하면서. 어.
합류를 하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너무 그랬네요. 네. 하여튼 합류를 하면서 그 저는 그 장면도 되게 좋아하는 게 뭐였냐면은 처음에 아 뭐 약방하시냐고 그러니까 아이 그 저 약방하는 건 아니고 저는 사실 그러고 그 다음에 킹메이커가 딱 나와.
어. 어. 아, 네네.
나는 사실 킹메이커다. <laughs> 약간 그렇게 나오잖아.
어.
아, 대놓고?
아,
<laughs>
어.
아주 직관적인 연출이지. 그죠?
음.
어, 그 장면, 나는 그 장면이 굉장히 괜찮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이제 점프해서 이제 한창 이제, 어, 당, 한창 정치인이 된 이제 그 김운범이 나오잖아요. 그 사이에도 뭐, 왜냐면 김대중 대통령 그 사이에도 이제 뭐 많은 일이 있었지만 막 쿠데타
그렇죠.
뭐 선거가 한
이런 거,
음.
중간에 한 두 번 있었다. 뭐 이런 얘기 나오.
네, 뭐 그런 얘기들도 있고 하는데, 어, 그런 데서 보면은 이게 확실하게 좀 서창래라는 인물한테 철저하게 딱 집중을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어요, 보면은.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서창래가 이제 캐릭터가 항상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 그 김운범한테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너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그게 뭔데 싶더가.
와우, 와우를 모르니까 이것들아.
<laughs>
이게 얼마나 유명한 밈인데 블리자드에서 이 새끼들아.
몰라, 씨 블리자드다.
지금 화면중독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분 화중인분들이 얼마나 땅을 치고 저 새끼들 와우도 안 해가지고 저것도 못 알아듣고.
죄송합니다. 이제 뭐 마이크로소프트 가족이 됐으니까요.
네네.
네, 아무튼 <laughs> 그렇죠.
그렇습니다. 차차 알아가면 되죠. 네네.
네.
뭐, 어, 하여튼 나 뭐 말하 어디까지 했나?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네, 다시 하겠습니다.
아직, 아직 토크할 준비가 안 됐다.
<laughs> 이런 젠장.
<laughs> 네네네.
하여튼 이제 준비가 안 됐다는 말을 이제 김운범이 자주 하는데, 그러니까 결국 이 준비라는 게 보면은 계속 이 영화의 계속 주제이기도 하지만은 이런 막 책략적인 거, 이런 뭐 계략적인 거, 이런 약간 마타도 이런 거 말고 너의 대의가 뭐냐라고 계속 묻고 있는 거잖아요, 보면은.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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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음.
이게 근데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이게 대의라는 게 어떻게 보면 뭐 정의, 내가 생각하는 정의 그런 거잖아요.
음. 음.
뭐 얘기가 좀 진지해지긴 합니다만 <laughs> 갑자기 어, 그 정의라는 것 중에 약간 힘없는 정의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음. 음. 네네.
저는 좀 힘없는 정의만큼 되게 허망한 것도 없거든요, 사실은.
음. 맞아. 우리 신피디님 같은 경우에 평생 이렇게 힘없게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신피디님 같은 경우에.
내가 맨날 내가 옳다고, 음, 그럼요. 항상 허망하죠, 저는.
<laughs>
<laughs>
<laughs> 네네.
그래서 씨, 어, 힘이 쪽 빠지네요.
<laughs>
씨.
<laughs> 원래 힘이 없었다니까 뭘 빠져 임마.
힘이, 힘이 없네. 아, 힘이 없어졌어. 아, 씨.
어.
<laughs> 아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조금 김운범 캐릭터가 약간 조금 밉, 약간 얄밉다 그래요.
네. 음.
오히려 서창대 쪽에 많이 이입이 되더라고요. 저는 보면은.
아, 맞아. 약간 그런 식으로
이
여러분들은 뭐,
그리는 것 같아.
영화가 좀 그렇게 만들어주죠. 예.
음.
아니 그러니까 김은 그러니까 그거야. 김운범은 약간 어떻게 보면 씹선비라고 해야 될까?
음, 이상주의자, 이상주의자.
어, 이상주의자라고 나오고 서창대는 아 이거 다 전쟁인데요.
음.
어째 이기고 봐야 될 거 아니냐. 힘을 가지고 봐야 될 거 아니냐라는 입장인 거잖아요.
음. 음.
저는 항상 서창대 같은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팟캐스트 이제 이 위에 팟캐스트를 팟캐스트를 다 밟고 일단 이기고
음. 근데 왜 평생 힘이 없었어요? <laughs> 제가 알기로 가장 중요한 부위에 제일 힘이 없다고 제가 전해 들은 게 있는데.
돌았습니까? <laughs> 너무 힘이 어허 아 주먹 주먹에도 힘이 넘칩니다.
<laughs> 아니, 주먹, 주먹, 주먹에 어디 생각하신 거예요?
네.
어, 신피디는 아직 준비가 안 되었었네.
네.
<laughs> 너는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오늘 힘이 쪽쪽 빠지네요. 얘기하다 보니까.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은 그래서 어떻게 뭐 요 캐릭터적으로 이제 김운범이나 서창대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좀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네네. 아, 저는 개인적으로 김운범을 연기한 설경구 연기가 너무 훌륭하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네. 아, 그럴까요?
어.
음, 정말 훌륭해요.
야, 이게 말씀하신 대로 예, 작품 자체가 서창대의 시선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죠?
네.
어, 그렇죠.
어, 어, 흘러가고 있어요. 어, 뭐 그런데 여러 가지 뭐 기발한 서창대 선거 전략의 묘수들의 재미를 좀 느끼고 막 서창대의 감정에 공감하기 쉬운 흐름, 어, 그런 것 때문에 뭐 약, 약간 그런 얘기도 하잖아.
네.
덕분에 졌, 졌지만 잘 싸웠다는 말이 제일 싫다.
아, 젖잘싸.
막, 어, 어, 젖잘싸가 제일 싫다.
아.
음.
<laughs> 한국 축구의 트레이드마크죠.
네. 어, 그렇죠.
젖잘싸. <laughs> 이게 제일
자주 지니까.
역시 축구.
싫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서창대처럼 어쨌든 선거를 했으면 이기는 게 장땡 아닌가 막 이런 식으로 감정에 공감이 좀 드는 것 같아.
네.
영화를 보다 보면 우리 신피디처럼 어, 좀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확실히 그 김운범이 보여주는 인물의 깊이를 보면서 조금 이게 정치란 게 무엇인지 어 조금 다시 한번 좀 영화를 보면서 깊게 생각하게 되는 아주 좀 훌륭한 캐릭터의 연, 캐릭터와 좀 연기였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맞습니다. 음. 음.
이게 특히 뭐 마지막 식당에서 그 서창대와 지팡이를 짚은 김운범이 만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음. 네. 어. 네.
그게 현실인지 아니면은 서창대의 환상인지 뭐 자기 혼자만의 생각인지 잘 모르겠는데 만나는 장면이 딱 아, 네, 네네.
뭐 환상처럼 보여지긴 했죠. 예.
어, 그런 장면.
얘기하고 나니까 없어졌었잖아요, 김운범이. 음, 음.
음, 맞아요. 어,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영화가 처음 시작할 때 나왔던 약간 달걀 도둑 이야기를 그 뒤에 다시 나눈단 말이야, 두 사람이.
아, 그쵸, 그쵸. 음.
어, 다시 나누는데, 김운범이 보여준 대답에서 굉장히 큰 울림이 좀 있었다. 나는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중간중간에는 우리 닥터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김운범이 굉장히 노련한 여우처럼 이 서창대를 활용할 만큼만 활용하면서 또 이런 자기하고 안 맞는 부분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어둠에 계속 두려는 어, 그런
음. 네.
네.
부분들처럼 연출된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이 마지막 부분에 이 이제 김운범이 보여준 그 대사들 그리고 그 설경구가 보여준 연기들 덕분에 이 캐릭터가 영화 전체로 봤을 때 굉장히 깊이 있게 완성이 돼가지고 어 저는 확실히 이 영화의 깊이도 뭐 이 영화가 하려는 메시지의 깊이도 굉장히 깊어졌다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게 어 그 막 덕분에 이제 약간 그런 얘기도 계속했었잖아, 김운범이.
음, 음, 네.
막 어떻게 이기는가 보다는 왜 이겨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음.
어, 요런 것, 어, 이런 이야기들, 뭐, 그런 어떤 김운범이 가지고 있는 철학들도 굉장히 좀 깊이가 깊어졌다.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인데, 아, 진짜.
이런 생각이. 음.
뭘 다 이기고 봐야지, 뭘 이제 그거.
<laughs>
그래서.
어, 아니, 어,
아직 준비가 안 됐네. 아, 근데 나는 그, 그 환상을 보면서, 그러니까
네네.
어, 어,
난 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이제 그 서창대가 생각하는 김운범과의 재회, 그러니까 서창대가 바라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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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그러니까 김운범이 실제로 그런 인물이었다고 영화에서 얘기한다기보다는 약간
음,
음, 음,
서창대가 서창대가 바라봤던 김운범에 대한 묘사.
음,
아니, 그러니까
음,
음,
김운범이 이런 사람이었을 거다. 김운범이라면 이렇게 내 질문에 대답을 해줬겠지.
음,
음.
약간 이런 그러니까 상상이었던 것 같이
음,
네,
느껴졌거든요.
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조금 그게 더 좋았던 게 결국에는 서창대는 결국에는 뭐 자기만의 답은 항상 가지고 있었지. 그 이야기를 처음 꺼낸 것도 자기였으니까. 그죠?
네, 그쵸.
어, 달걀 도둑, 달걀 도둑을 이제 도둑이라는 걸 못 밝혀낼 것 같으면 더 큰 도둑을 만들어 가지고, 그죠?
음,
어, 잘못된 기- 죄까지 뒤집어 씌워서라도 그 잘못을 대가를 받아내야 된다라는 주의잖아, 자기는.
네, 음, 그쵸.
어, 그런데 거기서 김운범은 그런 대답을 하잖아. 차라리 달걀을 하나 다음날 가져가가지고 선물로 줘라.
음, 음,
그러면 지도 인간이라면은 죄책감이 들어가지고 어 좀 뭐 다음부터는 안 그러지 않겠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음,
어
네.
그 딱 햇볕 정책이네요.
그런데 어,
어, 어,
<laughs> 김대중의 햇볕 정책.
<laughs> 어,
아주
어.
어, 어, 아주 폐부를 찌르는구만.
잘하는구만. 아주 빨갱이구만, 아주.
어.
어허! 말 조심하세요. 어.
<laughs> 그 <laughs> 백두혈통의 어 붉은 깃발이 느껴지는.
아, <laughs> 어이, 아주 그냥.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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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근데 막 그런 얘기를 하잖아, 서창대가. 근데 만약에 그놈이 끝까지 인정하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네, 음,
어 자기는 끝까지 안 그렇다고 인정하지
음.
음,
않으면은 그것 가지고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 파렴치한 놈이면 어떡합니까? 이런 얘기를 하니까 거기서 허허 그러면서 막 웃으면서 아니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가 그러면 나는 자네한테 방법을 물어보겠네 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결국에는 세상에 정답이라는 게 없는 문제들은 너무 많다라는 거야.
음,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치에서도 그렇지만 우리의 삶에서도 정답이라는 게 없는 문제들은 너무 많은데 그 정답이라는 거가 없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에 사람들이 머리를 맞대는 것밖에 없다는 거지.
맞아. 음. 네. 음.
어.
아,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정답을 제시해 주는 것 자체가, 아, 정말로 깊은 울림이 좀 있었고, 어,
음.
어.
그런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또 영화와 시- 현실이 조금 오버랩돼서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이 김대중 대통령님이라는 인물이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진짜 젊었을 때부터 각광받던 정치인이었는데, 일찍 결과를 낸 게 아니라 굉장히 좌절을 많이 겪다가 굉장히 늦은 나이에 결실을 얻으셨잖아.
네. 네. 음. 음.
어, 이런, 뭐, 꼭 김운범이란 캐릭터하고 김대중 대통령님하고 똑같은 인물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런 어떤 철학을 계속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지막 뒤늦은 나이였지만 결실을 얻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거야.
그렇죠. 네. 음.
만약에 중간에 자기 신념을 꺾는다던가 아니면은 어 적당히 적당히 타협해가지고 정말로 결과만 얻을 수 있다면 내 정치 철학도 조금은 굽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정치가였다라면은 나는 오히려 그렇게 늦은 나이에도 결국에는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못 얻고 끝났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지.
네. 음.
어, 영화를 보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마지막 대화 장면에서 굉장히 좀 큰 울림, 큰 울림이 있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어요. 네네.
저도 그 장면이 굉장히 어, 인상적이었는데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이제 막 막 그랬잖아요. 계란 하나 주면 뭐 그쪽에서 느끼는 게 있지 않겠는가라는 게 약간 이게 그러니까 좀 현실이랑 좀 겹쳐지는 게 뭐였냐면은 김대중 대통령이 결국 전두환이랑 노태우를 용서해줬단 말이야.
음, 어, 어, 어.
풀어줬단 말이야.
아, 네네, 네네, 어,
거기서 이제 그랬잖아. 그래서 서창대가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그런 파렴치한이면 어떡하냐고 물어봤잖아.
음,
이것도 현실 반영인 게 뭐냐면은 그 새끼들은 그 전두환 같은 새끼들은 끝까지 사과 안 하고 뒤졌잖아요.
음, 그래도, 어,
얼마 전에.
어허, 어허!
아, 아 이거는 뭐 사실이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랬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약간 그러니까 감독도 약간 감독이 이제 각본 같은 걸 쓰면서도 그런 거를 다 염두에 두고 쓴 것 같아요.
음,
그럼 뭐 어떻게 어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김대중 대통령 뭐 노벨 평화상도 받고 굉장히 훌륭하신 대통령이었지만은 그렇다고 이제 그분의 이제 그런 대의가 모든 거를 이제 다 해결해주지 못했다.
그런 것 같아. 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그걸 용서함으로써 또 어떻게 보면은 또 그 악순환이 또 이어져 내려왔기 때문에 그걸 끊지 못하고 뭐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음,
그거는 계속 계속 되고 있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세상에 이제 정치라는 거에 답은 하나가 아니다라는 거를 또 계속 그런 요 대화를 통해서 진짜 요 대화가 그런 걸 함축적으로 진짜 정치란 이런 거라는 거를 진짜 함축적으로 딱 보여주는 그런 대화였던 것 같아요.
네네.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분의 얘기처럼 느껴지기도 했고, 저도 예, 느껴지기도
네.
네네네, 네.
했고, 그러니까 영화 안의 스토리상으로서는 그 서창대가 마지막에 결국에 뭐 그런 밑에 자막도 나오잖아요.
음. 네.
마지막에 뭐
음.
음.
그 김운범이 대통령이 됐을 때는 뭐 곁에 없었다 뭐 이런
음.
음, 결국에 서창대는 함께하지 못했다.
얘기도 밑에 어, 함께하지 못했다.
음, 음.
근데 그 후로 계속 함께하지 못했다는 느낌으로 나오는데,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계속 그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저 그래도 모르면은 어 그 서창대한테 물어보겠지라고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음. 음.
어, 맞아.
음.
근데 그거 그 말 자체가 저는 약간 그렇게도 느껴졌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그러니까 헤어 둘의 사이는 어쩔 수 없이 헤어졌지만
음.
음, 음.
네.
헤어졌지만 그래도 저 김운범이 마지막까지 나를 필요로 해줬으면 좋았겠다라는 약간 바램도 조금 남아
음.
음.
담, 담겨져 있는 그런 대사가 아닌가
네, 맞습니다.
음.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어.
필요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네네.
음, 하, 함께 했으면 어, 그 저 사람이 나를 끝까지 필요로 했었으면 좋았겠다.
영화적인 바람. 음.
어, 그 김운범을 그만큼 뭐 존경했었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했겠죠.
음.
예.
뭐 실제로는 보면은 이제 기, 어, 엄창록은 이제 어, 대통령 선거 십 일 전에 사라져서 그 이후로는 김대중 대통령이랑 만난 적은 없다고 해요.
맞습니다. 안,
실제로는.
예.
예.
음, 실제로 뭐 그래가지고 납치가 됐다는 얘기도 있고, 그죠?
어.
아니면은 그 뒤로 그 십 일, 선거 십 일 전에 사라져가지고 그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막 그 영남 쪽에 호남 대통령 뭐 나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어, 결계 같은 거, 어, 시작됐다 뭐.
네. 그쵸. 그 우리 지역 갈라치기가 거기서 그때 나와서 어, 맞아.
어, 그, 그런 수법들이 너무 전형적인 그 엄창록의 수법이라 가지고 엄창록이 이제 약간 김대중을 배신하고 가가지고 중앙정보부에 가서 붙었다.
<laughs> 네.
어, 박정희 쪽에 가서 붙었다.
음. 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했다, 있다, 뭐 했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 어.
영화에서는 아예 그런 걸로 나오지만은 현실에서는 그냥 그런 의심이 있었다.
어.
예.
어, 아무도 모른다.
네. 근데 아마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맞을 거야 아마.
어.
그쪽에 회유되어서 갔든 협박당해서 갔든.
그래, 코롱통 한번 봐라. <laughs>
왜냐면 그때 중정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 시절에.
그러니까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근데 자기는 끝까지 나와가지고 이제 그래도 거기에 자기 선거 전략을 그 협조하진 않았다 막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주,
실제로. 어.
음.
음, 음.
뭐 속리산에 갇혀 있었다 뭐 이런 소리도 하죠.
어, 어,
어.
<laughs> 맞아요.
네네. 네네.
솔직히 뭐 믿을 수 없긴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네.
네.
아까 중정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그러니까 서창대라는 인물을 좀, 어, 좀 그러니까 그 사람을 좀 대단한 사람으로 좀 보이게 만들고 싶었던 약간 영화의 그 그게 보이는데,
네. 음.
네.
네네.
예, 근데 중앙정보부 부장이 집안에 쳐들어왔을 때, 그
네.
음.
서창대 집으로 쳐들어왔을 때, 이
네.
네.
전혀 쫄지 않는 이 서창대의 모습을 보면서,
음.
어.
아, 이 아무리 이 그 서창대가 겁이 없는 사람이라도 이 중정 부장이 왔는데 집으로 쳐, 그러니까 찾아왔는데 저런 강경한 태도를 보인다고?
어.
그러니까 약간 아무리 영화지만 저 시대에
맞아.
아닌데
맞아, 맞아.
저게 가능한가?
요 어 때리려고 그러니까 쫄던데.
어.
어, <laughs> 이런 장면도 있던데 왜.
아, 아니, 아니, 아니 더 벌벌 떨 수도 있었다는 거지.
<laughs> 알지, 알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겉으로는 안 쫀척했는데 그 속으로는 중앙정보부 있던 어떤 국가의 조직에 대한 그 리스펙를 담아가지고 밑으로 지리고 있었던 게
어.
어,
아닌가.
바지가 이렇게 천천히 적, 젖어 나가는.
<laughs> 천천히 색깔이 진하게 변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음.
아니 그러니까 저는 보면서 막 약간 와 혹시나 저 시대에 막 끌려가가지고 막 바로 고문당하거나 막 그러진 않을까 되게 조마조마하면서 봤는데
음, 맞아요. 맞아, 맞아요.
네.
음, 음,
뭐 그런 장면이 뭐 안 나와서 뭐 다행이라 생각은 했지만
음.
음,
이게 아 좀 현실적이진 않다 약간 이런
아,
음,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
근데 그게 오히려 현실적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아니, 아니, 그냥 이건 제 생각이에요.
아 그런가?
왜냐하면 그때 한창 이제 그, 그 시절에 김대중 대통령은 박정희도 왜냐면 함부로 못 건드렸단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은 너무 이쪽에서 이제 막 라이징 하는 이제 그런 대통령 후보고 그러니까 거기 사람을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또 이쪽에서 또 들고 일어나고 이러니까 이쪽도 골치 아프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함부로 건드리긴, 음.
아주 아주 좋은 먹이지. 어, 정치적인 아주 좋은 먹이죠. 그죠?
저것들 막 우리, 우리 뭐 우리 사람을 막 뭐 데려가서 뭐 고문했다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은 사람들 들고 일어나기 딱 좋은 명분인 거죠, 그런
어, 어, 맞아요.
아 그렇기도 하겠네.
것들이.
어, 정치적으로 약간 그거를 이용당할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역풍 맞을 수도 있으니까.
예. 음. 어. 그렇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피디 정도의 어떤 담력이었으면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리스펙의 어떤 <laughs> 의미를 담아서
음. 에이, 뭔 소리고. 저 가방, 아이고, 돈가방입니까? 일로 주시죠.
<laughs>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요, 요, 요 초차개고요? 뭐야? 어, 왜 일본어가 나와? 어, 참.
일본어가 나온다고?
일본어가 나와 여기서?
<laughs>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어.
그, 그 대통령님 그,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주 이 빨개 이거 오늘 난리 났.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정말 안 되겠다.
네네.
국정원에 쳐넣어야지. <laughs> 예, 뭐 아무튼 그런 현실적인 그런 것들이 있었고, 또 이거 또 여기서 이제 한창 좀 분위기가 심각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좀 재밌는 장면이 있다면은 요 선거운동 처음에 이제 서창대가 이제 그런 계략들을 내서 하는 것들 장면들이
음,
아 목포에서 총선할 때.
굉장히 재밌죠.
예.
예, 총선할 때 그, 아, 그 장면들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보면은 보면은 예를 들면은 이게 실제로도 이제 그 엄창록이 그런 것들 많이 했다고 해요.
음, 그렇죠.
그런 그 여기서는 영화에서는 안 나오는데 피케팅을 처음 우리 이제 선거에 도입한 게 엄창록이라고 합니다.
음, 음,
아 피켓 들고 막 이렇게 김운범.
피켓, 피켓이랑, 어, 피켓이랑 어깨띠 그리고 플랜카드 이런
어.
음, 음, 음.
것들을 처음 도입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에 처음 도입을 했고, <laughs> 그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게 그 그 공화당원인 척하면서 자기는 양담배 피면서 이렇게 쓱 어 담배 한 대 드릴까?
네네. 음.
어, 뭐 우리 이쪽 우리 선생 뽑아주셔.
음.
그리고 이제 약간 그 국내 싸구려 담배 이렇게 주잖아.
<laughs>
<laughs> 존나 킹 받는 거. <laughs> 그리고 줬다 뺏는 것도 존나 하잖아 보면은 보면서.
음, 그렇지.
사람의 심리를 엄청 잘 알았나 봐. 그죠?
아 그렇죠.
어, 그래.
어.
심리 이게 어, 엄창록이 그 심리전단 그 출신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장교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시대에 이렇게 막 상대방의 이미지를 안 좋게 만드는 어
출신이라고 하고. 음,
음.
그런 거를 이렇게 되게 세련되게 구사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사- 그때 사람들은 되게 상상도 못했던 일일 것 같기도 해. 지금 봐도 신기하니까. 어.
그렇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음. 심지어 아직까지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선, 선거 전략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
음,
그렇지.
맞아요.
어, 네네.
어, 서창대가 후반에 그 뭐냐 중정 이 실장한테 돈 받고 나가서 이제 받고 돈을 받고 나서 이제 나가면서 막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음, 네.
네네.
이 실장이 자기 입장에서는 자기 윗분을 모시는 게 이게 정의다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어.
아, 그렇죠.
그러니까 너는 서창대 너는 뭐 이제 모시는 윗분만 바뀐 거지 약간 네가 했던 일들은 다 똑같은 일이다 그냥
음. 음,
음,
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음.
네,
거기에서 이제 서창대가 뭐 좀 더 한 번 더 그때 딱 깨달음을 더 얻었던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
음.
그러니까 자기가 이때까지는 어떤 수단을 어떤 수단을 이용해서든 그냥 이기면 된다.
네네.
즉, 이게 신피디 같은
네,
음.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예, 목, 목적을 위해서면 어떤 수단을 써도 된다.
맞아, 맞아. <laughs>
뭐 약간 이런 자기의 믿음이 있었는데,
그렇죠.
네,
어, 그게 틀렸다는 거를 이제 그, 얘, 그 이 실장한테 들으면서 참 그게 깨달았던 것 같아.
그렇죠.
약간,
맞아.
음,
어,
그 이 실장의 모습이 지금 자기 모습하고 전혀 다른 게 없는 거야. 그죠?
어, 그러니까 자기가
맞아요.
어.
약간 저 사람은 약간, 그러니까 같은 편에 서서 뭐 그런 뭘 해서 돈을 뭐 받았겠지만 그 사람한테 마음이 가서 막 그렇게 한 건 아니었잖아요, 사실은.
음. 음, 음. 그렇죠.
어.
그렇죠. 음, 음.
그, 그러니까 그게 정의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어,
음,
맞아요.
그래서 자기도 이제 궁극적으로는 원래는 세상을 바꾸고 싶은 목적이 중요했다.
음.
근데 그거를 자기가 이때까지 잊고 이런 거, 그러니까 수단에만 몰두했던 게 아닌가, 이거를 그러니까 그 사람 통해서 깨닫게 되는 장면인 것
음. 그 순간에.
아, 그
같아가지고, 어,
음.
장면에서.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쪽으로 가게 된 계기도 이제 자기는 빚으로 나가고 싶은데 어쨌든 자꾸
음.
네.
이제 김은범이랑 이렇게 꼬이고 해가지고 못 나가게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삐져서 간 거잖아.
음. 음.
아, 삐졌지. 어,
<laughs>
<laughs>
삐졌지.
삐져서 간 거잖아요.
아, 그 표현이 좀 그렇네요. <laughs> 삐져서 나갔다는 게.
그러면 그럼 토라
아, 그러니까 서창,
석이나, 석이가 나갔다.
토라져서
석이 나갔다.
어, 아니, 그러니까
아 석이 나갔다.
<laughs>
서창대가 그 폭발 사건에서도 그러니까
어, 네,
어.
가해자로 몰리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자기가 믿, 믿, 믿었다고 생각, 자기가 항상 믿고 의지하는 김운범조차도 자기한테 직접 와서 얘기하잖아요.
음. 음. 의심을 해버리니까.
그래서 어, 네가 했냐 뭐 이렇게 의심을 해버리니까 거기서 이제 삐져버린 거야.
음.
석이 나가고. 어, 어,
석, 석이 나갔지. <laughs>
근데 왜냐 약간 좀 거기서는 서창대가 좀 얄미워 보이기도 한 게 그 왜냐하면은 이제 김대 그쪽 김은범 집이 이제 폭탄 테러가 나고 이제 애가 바로 서창대가 바로 이때다 싶어서 막 기사가 기사나 막 이런 것들 막 쓰잖아.
음. 막 얼굴에
얼굴에 막
어,
얼굴에 신이 났어.
어, 막
어,
어.
신이 나서 거기서 약간 이게 뭔가 핀트가 나갔다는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
어. 음.
거기서
선을 넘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 이전까지는 내가 서창대에 몰입을 하고 있다가 아, 얘가 너무 이제 수단에 너무 이제 몰입을 해서 이게 또 심지어 이거를 진짜로 서창대가 테러를 했을 자작극 테러를 했을 수도 있다는 식으로 약간 영화가 연출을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어, 그 장면에서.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뭔가 이게 크게 잘못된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아, 너무 수단에 이런 매몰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어, 음.
어. 어, 지난, 지난 스스로의 인생에 대해서 반성을 했나요? 그 장면을 보면서?
<laughs>
하지만 이겨, 하지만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laughs>
하지만 승리가 먼저야.
아직도 저, 아직도 준비가 안 됐네. 어.
넌 아직 준비가 안 됐다.
하지만 승리가 먼저. <laughs>
그림자에서 나올 시기가 아니야, 너는 아직.
음.
땅굴 파고
<laughs> 네네.
뒷, 어, 뒷방에 그 있으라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
<laughs> 진짜.
아, 그 완전 마지막에 그 이
네.
네네.
실장이나 서창대의 대화를 보면
음.
음.
서창대가 하지 않은 것처럼 약간 중정에서 약간 꾸민 것처럼 그런 식으로 보이게도 좀 하더라고요, 보니까.
음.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근데 이제 뭐 현실에서처럼 약간 진실을 진짜 완전하게 밝혀지진 않고 약간 열린 결말로 이렇게 보여주긴 하는데.
음. 어, 그럼 여기서 현실충이 한번 출동을 할까요?
네네.
네.
좋습니다.
<laughs> 그 이제 고 이제 폭탄 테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십일 년 선거를 앞두고 이제 막 신민당이 돌풍을 일으키니까 엄창록을 쳐내기 위해서 중정에서 공작을 했다라는 이제 심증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증언이 뭐가 있냐면 당시 이 사건 수사한 이제 최중락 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네.
네네.
어, 이분이 되게 유명한 분이래요, 형사인데. 그 수사반장의 최불암 씨 역할에 약간
음, 음. 오.
어, 빠라바라바, 빠라바라바.
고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
모, 모티브가 됐던.
예, 그런 분이라고
어.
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그 당시 이제 담당을 했는데, 당시 폭발 사건은 이제 군 관련 기관이 한 건 확실한데, 감히 경찰이 그때, 왜냐면 그때 군부랑 중정이 최고였잖아요, 그때 그 시절에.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감히 어떻게 입을 떼겠느냐. 당시에 윗사람이 김대중의 아들 김홍일이 자작한 걸로 뭐 됐다가 몇 대 주워 박으면은 그렇게 자백시키자라고 몰고 가려고 했는데, 차라리 못, 자기가 못 잡으면 못 잡았지 그러지 말자고 건의를 했다고요.
어. 음.
그때 심지어 고, 그 고문을 본인한테 하라고 했다고 증언을 하셨습니다, 이분이 실제로.
음. 아, 그렇군요.
어,
이거는 이제 보면은 거의 심증적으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뭐 중정에서 <laughs> 한 게 거의 확실하다, 현실적으로.
음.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네.
음.
음,
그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둘 사이가 빠그라져도 좋고 아니면은 그냥 그것 때문에 정말로 피해를 입어도 좋고 어쨌든 저쨌든 자기들은 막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음. 음. 아, 그리고 요 사건을 일으킨 이유는 그거예요. 이제 어, 열다섯 살짜리 이제 김대중 조카의 자작극으로 몰고 갔잖아요. 영화에서도 그렇고
음, 음,
네.
자작극이라고.
그렇죠. 네네.
그 솔직히 말도 안 되죠, 그거.
음,
그건 말을 안
솔직히
음,
되죠.
열다섯 살짜리가 그 화약, 화약 총 그거 화약을 모아서 터뜨렸대.
예.
그게 말이
어, 약간
음, 음,
됩니까, 솔직히?
폭죽놀이 그런 것처럼.
어, 그걸 모아서 터뜨렸다고 하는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이제 참고인으로 이제 엄창록을 불렀다고 해요.
예.
이 엄창록을 잡으려고 이 사건을 조작을 했다는 게 이제, 어, 정설의 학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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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상입니다.
정설학계.
그렇군요.
음.
일단 음, 이만 현실충은 이만.
정설의
<laughs>
<laughs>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심증은 많이 가고, 어,
네,
네.
그, 그게 뭐 확실해 보이지만 뭐 어쨌든 간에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다.
네, 맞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런 증언들만 있는 상태다.
음, 전반적으로 이선균 씨 연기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이선균 씨 연기도.
어, 이선균 씨는 딱 맞는 역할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어, 어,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선균 씨야 뭐 항상 연기가 좋지 않았나요? 어.
음,
나는 근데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선균 씨도 그렇고 설경구 씨도 그렇고 이미지 자체가 너무 소모가 많이 돼가지고 어 그러니까 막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뭐 아 이선균 씨 영화 나오면 꼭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진 않거든 요즘 같아서는
음, 아,
아, 그래요?
사실. 어,
어.
그렇죠. 어, 그건 그래.
어 그런 느낌은 있었는데 확실히 어 요 영화에서는 정말로 연기가 좋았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음,
특유의 그 목소리와 대사 전달력이 이게 이 영화 그 소재 자체가 정치나 선거 이런 거를 소재로 하고 있다 보니까
네.
네.
굉장히 그 이 영화의 좋은 어 캐스팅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이선균 씨 캐스팅이.
근데 이선균 씨 그 발음 관련해서 약간 이슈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음. 아, 그런 그런 음.
사람들이 좀 그런 얘기 좀 하긴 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음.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뻗어나가는 발성이 아니라 약간 속으로 들어오는 발성이라서 가끔 대사가 좀 안 들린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던데, 저는 어쨌든 이선균 씨가 발성이 어쨌든 되게 좋잖아요.
아, 맞아. 맞아. 음.
어쨌든 목소리가 되게 좋잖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 왜냐 엄창록이 또 이 똑똑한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리고 그 사람이 했던 그 선거를 이기기 위한 선전선동 이런 거하고 너무 잘 어울리잖아, 이미지가.
예.
그 목소리가.
아, 그렇지, 맞아. 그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로.
<laughs> 너무 잘 어울려.
어.
어, 그래 너무 찰떡이었어요.
처음에 맞아, 그 김운범 그 이제 딱 그 사무실에서 연설 같은 거 하는 장면들 있잖아, 사람들 앞에서.
어. 어. 그렇지. 캠프로 돌아와서. 어.
어, 아, 그, 야, 그거 보면서 김운범 잘하네 그러잖아.
맞아.
와, 그
<laughs> 맞아.
어, 근데 지, 진짜
선전선동의 달인 진짜.
우리가
잘하더라고. 어,
어,
우리가 김운범을
좌중을 휘어잡는. 어.
음,
우리가 김운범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김운범이란 무기를 들고 어 우리가 저 저 나쁜 놈들을 어, 때려 죽이기 위해서 우리가 직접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김운범이라는 무기를 들고 싸우는 거라고 막 이렇게 사람들이 김운범 <laughs> 김운범 막 이러면서 <laughs> 일어났으면 아주 볼만했겠네요.
어, 어, 야, 씨, 나도 일어날 뻔했어. 으아! 그러자. 볼만했겠죠.
아,
<laughs>
그러지 마십시오.
네네.
아, 그리고
어
<laughs>
저는 설경구 씨도 뭐 약간
그렇습니다.
예.
그 작년에 자산어보가 있었잖아요.
예.
네네.
약간 리즈 시절이 좀 돌아온 거 아닌가 싶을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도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음.
어.
어 맞아 맞아. 어.
요새 맞는 역할마다 되게 너무 찰떡같이 잘해가지고 어, 제이 전성기?
음 그리고 사실 그 악역 비슷한 약간 그러니까 복잡한 캐릭터 이런 걸 많이 연기하셨잖아.
어. 음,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는 약간 뭐랄까 이런 뭐 김운범 이런 정치인 존경받는 정치인 이런 역할을 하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냥 스테레오타입의 어떤 그냥 존경받는 스승님 이런 이미지가 아니고 뭔가 거기에 계략이 있을 것 같고 뭔가 뭔지 알죠?
네. 음, 음, <laughs> 예, 예,
어 뭔가 꼼수가 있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자기 철학이나 신념을 마지막까지 딱 지켜가는 모습 마지막에 딱 보여주니까 그게 울림이 더 크더라고, 그 캐릭터가.
음, 음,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제작진이 그 불한당 제작진이잖아요.
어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네,
어, 이게 다시 뭉쳤다는데 이 부- 불한당에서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주인공 완전 주인공인 그 임시완보다 그
네.
음,
옆에 있던 설경구가 더 멋있게 비춰지는 거야. 그래서
음.
어,
설경구가 약간 진짜 아이돌급으로 인기가 좀 그런 쪽으로 인기가 좀 많아졌거든.
그랬지.
약간 그런
당시에 어.
아, 그래요?
것처럼 아니 그러니까 약간 요번에도 약간 느낌이 그 어떤 모습으로 요번에 또 설경구를 비춰줄까 이 제작진들이 이렇게
음, 네,
음, 음.
생각했는데
네.
네.
요번에도 이선균이 어떻게 보면 킹메이커로서 그, 주, 주, 그 그게 중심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설경구를 좋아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어 그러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 어.
<laughs> 아,
그런 연출을 해줬던 것 같아. 어
음,
음.
그래서 아, 이, 이 제작진은 진짜 설경구를 좋아하고 아끼는구나. 어, 이런 생각이 좀
음,
감독님의 조금, 감독님의 그 뮤직 아닌가?
들더라고. 어, 어 페르소나.
<laughs> 약간, 어, 페르소나?
어.
페르소나, 어, 그러네요.
어, 약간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 그래가지고 임시완 보러 갔다가 그 설경구한테 덕통 사고 난다 그러면서 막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
아, 진짜요?
불한당 때.
<laughs> 어, 그랬구나.
어, 그런 얘기가 많았어. 어, 맞아요.
그렇군요.